안녕하세요 여러분, 티지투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요즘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로봇 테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장 초반부터 강세가 뚜렷했죠. 코닉 오토메이션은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 코아스는 상한가에 근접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왜 이렇게 강하게 오를까? 궁금하셨을 거예요. 요즘 산업의 큰 흐름은 자동화입니다. 공장, 물류센터, 병원까지 사람이 하던 일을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기에 에이아이 기술이 더해지면서 로봇은 단순한 기계를 넘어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스마트 로봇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앞다퉈 스마트 팩토리를 추진하면서 로봇과 자동화 설비 발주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늘 시장에서 주목받은 건 코닉 오토메이션과 코아스였습니다. 자동화 솔루션을 보유한 대표적인 기업들이죠. 여기에 엘지전자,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들도 간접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와 연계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소재 부품 기업들도 산업이 커지면 함께 성장할 수 있겠죠. 로봇 산업의 가장 큰 장점은 산업 구조 변화의 중심에 있다는 점입니다. 단기적인 유행이 아니라 장기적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분야라는 거죠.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단기간에 많이 오른 종목은 언제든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정책 변화나 기술 경쟁에 따라 판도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눈여겨볼 종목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클로봇입니다. 이 종목의 장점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째, 주가가 부담이 적습니다. 현재 약 이만 원대라서 단가가 낮습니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접근하기 훨씬 수월하죠. 둘째, 기술력이 확실합니다. 클로봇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카멜레온, 그리고 다양한 로봇을 동시에 제어하는 통합 플랫폼 크롬스를 개발했습니다. 의료, 물류, 제조 현장 어디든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재무적으로도 조금씩 개선 흐름이 보입니다. 매출은 늘고 있고 적자 폭도 줄어들고 있어요. 아직 초기 단계지만 성장성을 기대할 만합니다. 단기적으로는 폭발적 급등보다는 로봇 테마의 흐름을 타고 꾸준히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라면 분할 매수하면서 추세를 확인하는 전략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중장기 전략은 코아스, 단기 전략은 코닉 오토메이션, 실속형 전략은 클로봇. 오늘 로봇 테마를 살펴보면서 산업 변화의 중심에 있는 만큼 앞으로도 꾸준히 주목해야 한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종목별로 특성을 살펴서 나에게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하겠죠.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참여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공일공 구구일팔 일팔육사 번호로 숫자 삼을 보내주시면 매일 종목 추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